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네, 오늘 살펴볼 종목 NHN 종목 한번 차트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HN은 과거에 네이버에서 게임 사업 부분이 인적 분할해가지고 나온 기업이고요. 종합 IT 기업으로서 일단 우량주에 속해 있습니다. NHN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고 굉장히 조금 우량한 회사로 알려져 있고요. 주력 사업으로는 간편결제 사업, 페이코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클라우드 사업, 토스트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클라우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게임 사업, 과거에 그 한게임, 한참 인터넷 초기 시절에 좀 유행이 많이 있었던 한게임에 대한 사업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그 웹보드 쪽 포커류의 사업에 중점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원 사업이라고 해서 벅스뮤직에서 음원 사업을 하고 있고, 또 기타 뭐 광고 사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업이 있는데, 뭐 특출나게 눈에 띄는 사업은 지금 단연 독보적인 게 페이코하고 뭐 클라우드 쪽, 그리고 게임 쪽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제 한 개를 한 우물을 파기보다 뭐 여러 가지의 잡다한 것들을 같이 종합해서 영위하고 있는 IT 종합 기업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이해가 좀 되실 것 같습니다. 주가의 흐름을 한번 전체적으로 길게 볼게요. 길게 상장하고 나서 길게 보면은 해당 종목은 제가 2013년에 인적 분할하면서 상장을 했는데, 아마 이제 요 초반에 상장 초반에 이제 매수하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뼈아픈 주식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장 초반부터 이제 주가가 계속 내려가 가지고 지금 보시면 여기 7만원짜리가 NHN의 의미가 좀 있는 그런 자리예요. 한편으로 보게 되면은 지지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2014년과 2015년에 주가가 지그재그로 박스권을 움직일 때, 뭐 물론 이제 여기를 잠깐 이탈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결국은 이제 다시 복구해주는 좀 중점적으로 의미가 있는 자리고, 이 자리를 강하게 이제 2015년에 이탈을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이제 그 자리를 탈환하기 위해서 수차례나 시도를 합니다. 몇 년간 수차례나 시도를 했다가 2017년에 여기를 딱 돌파하면서 여기 조정을 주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지그재그로 움직였다가 돌파해주는 모습. 그래서 여기 7만원짜리가 굉장히 조금 NHN의 자리에서 의미가 좀 있고 지지와 저항의 가장 중요한 시점의 자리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점 2018년에 최저점 자리였던 41,500원을 터치를 하고요. 주가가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면서 전반적으로는 큰 우상향 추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주가가 크게 하락을 하고 나서 2015년 정도 요때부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때부터 이렇게 주가가 우상향으로 패턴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추세선 그대로 복사를 해가지고 내용 보시면 이렇게 추세선 하단, 보시면 추세선 하단을 그어볼 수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추세선 하단을 그어볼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가 지금 7만원 자리 언저리로 내려오고 있고요. 여기 추세선 하단에 터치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NHN을 한번 매수를 해볼 만한 좀 시기지 않은가, 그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종목을 고를 때 양봉이 나오고 나서 눌림을 주는 종목에 매수를 많이 하는데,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우량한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추세선 하단에서 저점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장기 투자하시면 이게 한 번에 망하지는 않거든요. 이런 회사들이 굉장히 우량한 회사이기 때문에 또 주가가 굉장히 급등락으로 가볍게 움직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런 저점 매수, 즉 이제 과거의 차트를 보면서 노려보는 것이 이렇게 저점에 있을 부분, 이제 추세선 하단을 터치했던 이런 과거의 이런 차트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다시 이제 이렇게 저점에서 하단 부분을 터치해 줬을 때 매수를 해서 장기적으로 끌고 간다라고 하면 결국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직전에 고점 자리였던 95,000원 자리라든지 아니면 추세선 상단까지 뚫어준다라고 하면 여기 10만원 자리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면서 매수를 하시는 거겠죠. 일단 그래서 일단 우량 종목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종목에 따라서 매수 타점이나 포트폴리오를 짜실 때 조금 타점이 다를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슈가 많은 종목들, 거래량이 몰리면서 장대 양봉이 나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장대 양봉 이후에 눌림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우량한 종목들, 코스피 상위라든지 좀 무거운 종목들 같은 경우는 장대 양봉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굉장히 좀 드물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 보시고 이렇게 추세선이 상단에 있다. 추세선이 이렇게 상단에 있으면은 매수의 관점보다는 매도의 관점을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추세선 하단에 머물러 있다. 그러면 추세선 하단 부근에서 저점으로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평단을 굉장히 좀 많이 낮춰 놓으신 다음에 조금 중장기적으로 적어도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가져가시면 최소한 15% 정도의 수익은 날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우량한 기업 같은 경우는 상장 폐지라든지 유상증자라든지 갑작스럽게 대응을 하지 못하는 대응 이슈가 안 나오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좀 있죠.
NHN 같은 경우도 이게 실적 추이 보시면 2020년에 영업이익만 무려 1,000억 원 발생을 하고요. 연간 매출액이 1조 6천 정도 내면서 굉장히 성장폭이 크게 올라가는 탄탄한 우량한 기업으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사내 유보율도 16,000%나 가지고 있고 부채 비율도 없기 때문에 아주 건전하고 우량한 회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량한 회사 저점에서 매수하시면 좋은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NHN 저점 매수가 가능한 시점에서 한번 차트 분석을 해봤고요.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주봉 차트나 일봉 차트가 뭐 거의 비슷해가지고 일봉 차트로만 좀 보시고 매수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NHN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매수 타점 7만원 부근에서부터 한 68,000원 정도짜리까지 버퍼 잡아주시고 매수를 하시면 추세선 하단에서 저점 매수가 가능해 보입니다. 저점에서 매수가 가능하셨다고 하면 매도가 되는 자리는 1차 목표는 요 8만원 자리가 되겠어요. 8만원 자리 보시면은 여기 고점 자리가 매물대가 있는 자리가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매물대가 있는 자리에서 8만원 자리에서 1차 매도 목표를 가져가면 될 것 같고요. 주가가 2차 목표로 조금 장기적으로 가져가신다. 그럼 95,000원까지 장기 목표 잡으셔가지고 NHN 같은 종목 투자를 하시면은 중장기적으로 손색이 없는 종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희 영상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꼭 참고용으로만 보셨으면 좋겠고요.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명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